네, 오늘은 이사야 변론 증거 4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43장을 통하여 말세 사명자의 특권과 여호와의 증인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예제정간에 우리 이사야 성경을 통해서 보면 시대적인 역사와 3대 역사를 통하여 인간 종말에 되어질 일들을 빠짐없이 예언한 가운데 두 번의 역사가 있을 것을 예언했다 그랬죠. 첫 번째는 아드님의 역사가 있어서 이방의 빛이 되는 역사로 천국 복음의 교훈을 온 땅에 전함으로 십자가의 도가 온 세상을 참으로 교훈하고 그걸 앙망하는 시대가 오게 되고, 두 번째는 시대적인 역사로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됨으로 이는 세일의 역사인데 그건 은비한 일이다. 그 일을 한다는 것을 제가 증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42장에서는 3대 역사가 있다 그랬는데 3대 역사는 메시아 역사가 있고, 메시아 역사라는 것은 사도 역사를 통해서 하고, 그 다음에는 세일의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이렇게 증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명을 감당할 사람들이 말세 사명자인데 말세 사명자가 어떻게 나타난다 그랬습니까? 41장 25절은 한 사람의 국방역에서 시작이 됐고 40장 9절에서는 높은 산에 올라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것을 세일을 고하는 일이 있고 세일을 행하는 일이 있다 그랬는데 세일을 고하는 일은 어떻게 성취가 된 겁니까? 문서운동을 통하여 아름다운 소식을 통하여 온 세상에 하나님의 세일의 역사를 알게 하셔서 심판하고 새 시대가 온다는 것을 알리는 역사를 했죠. 또 하나는 인간이 구하지 못하고 행할 바를 알지 못함으로 새 노래를 부르게 하는 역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새 일을 나타내는 일로 새 일을 구하는 역사를 시작을 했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43장에는 새 일을 행하는 역사인데 새 일을 행하는 역사는 어떤 자가 나와야 된다고요? 이제는 물과 불이 못 당하는 신창조 받은 종이 나와야 된다는 것을 뜻했습니다. 그래서 말세종은 14만 4천 명 전체를 얘기했는데 예언에 되고 하나님의 변론하는 것은 한 종, 선구적인 종을 중심으로 변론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선구적인 종이 어떠한 특권을 가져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느냐, 이것이 이 시대의 참다운 여호와의 증인인데요. 그런 종을 어떻게 하나님이 일으킬 것이냐, 이거를 이제 알려주는 것이 43장입니다. 그래서 본장은 42장과 같이 이제 여호와께서 일어나서 전사같이 일어나고 대적을 치는 일을 하게 될 때 쓰시는 종은 어떠한 종이냐, 이걸 알려줬거든요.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순교를 당하는 일이 있다 해도 또 하나님의 교회를 짓밟는 일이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 잠잠히 계셨지만은 이제는 용사같이 이제 일어나서 대적을 친다 그랬죠. 이런 치는 역사가 심판과 새시대의 역사인데 이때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 그걸 본문을 통하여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여기는 이때 하나님께서 쓰시는 종은 야곱이라 그랬는데요. 이건 창세기 야곱이 아니죠. 말세종을 얘기하는 건데 완전히 개조를 시키는 종이 나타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성부적인 종이 앞으로 나타날 걸 얘기했는데 물론 받기는 14만 4천 명이 다 받게 되겠지만은 동방 땅 끝에서 야곱을 먼저 신창조를 시켜서 하나님의 역사를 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대표적인 종이 먼저 받게 되고 이 대표적인 종을 통하여 14만 4천 명이 나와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케 하는데 이 시대 안의 사명은 뭐냐? 다시 안의 사명을 해서 이제는 변론대로 심판하여 왕국 건설을 이룬 것이 이제 사명인데요. 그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신창조 역사가 있다는 걸 말씀한 겁니다. 이거는 아담과 하와가 뱀의 미혹에 받아서 졌기 때문에 우리가 흙으로 들어가는 몸이 된 것을 이제는 변화승천할 몸으로 바꿔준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신창조라는 말 자체는 물질계의 지배를 받지 않아야 할 그런 몸을 말씀한 겁니다. 이런 몸이 돼야만 하나님 앞에 이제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종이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죽어서 지옥 가고 죽어서 흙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본래 창조 목적이 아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본래 창조 목적을 회복시켜주는 역사를 이런 종이 나옴으로 시작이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나님의 세계를 정복할 군대를 일으키는 역사인데요. 43장 2절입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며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지도 못하리라. 물과 불이 못 통하는 역사다 이 말이죠. 여기서 불은 뭘 얘기했습니까? 마귀의 불로 심판의 도구가 되는 핵무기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핵무기의 불에도 하나님의 신창조받은 사람들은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전혀 해를 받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또 아무리 홍수가 나도 또 그런 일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물질계의 지배를 받지 않을 이런 몸으로 신창조를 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무술불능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 그렇게 한다는 건데 이제 총을 맞아도 원자탄이 떨어져도 죽지 아니할 이러한 종들이 신창조 역사로 나타날 걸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변화성도는 이렇게 물과 불의 피해를 당치 아니하는 이런 몸이다. 영생하는 몸인데 물질계가 피해를 주지 않고 물질계를 다스릴 수 있는 이러한 몸이 된다. 이게 이제 진정한 왕권을 받은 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들을 하나님이 일으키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말세의 사랑입니다. 이게 완전한 사랑을 받는 자들에게 이런 역사가 임할 거거든요. 3절 4절입니다.
대저 나는 여호와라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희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희 대신으로 주었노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참으로 여기 보면 놀라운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만큼 놀라운 말씀이 또 있을까요? 이 신창조를 받은 하나님의 쓰는 말세종은 얼마나 귀하느냐. 하나님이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는데 천하 만민을 주고도 안 바꾸겠다 이 말입니다. 백성 전체를 주고도 이 종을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긴다 이 말이거든요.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게 하나님의 대행자가 돼서 창조의 목적을 완성시킬 수 있는 이런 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하보다 귀한 생명이라는 말을 하는데 주의 형상이 이루어지고 이게 하나님의 시민권을 갖고 세세왕들을 축복받은 사람들이 그러한 생명이 된 것이지 마귀의 도구가 된 자들은 성경에 보면 티끌먼지 같은 인생입니다. 아무 값어치가 없는 인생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성령을 받지 못하면 기독교인으로서 가치가 없는 겁니다. 성령을 받아야 성경 시민권이 돼야 하나님 앞에 귀한 생명이 되는 것이고 인간 종말에는 이렇게 어느 세상 무엇보다도 이 바꿀 수 없는 이런 종이 되는 것이 변화승천할 만한 종이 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는 종들이다 이 말입니다. 이런 자들이 되려면 어떤 인격을 갖춰야 되느냐, 이걸 우리가 예언서기를 통하여 자꾸 자기 인격을 우리가 갖고 나가야 이런 역사가 올 수 있는 겁니다. 5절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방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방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여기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가 나타나면은 동방에서부터 먼저 온다 그랬죠. 성경의 동방은 동방 땅은 아시아, 특별히 한국을 뜻했고요. 서방은 여기는 뭐를 뜻했을까요? 이거는 창세기 9장 25절에서 27절을 보시면은 야벳 장막을 뜻했습니다. 야벳 장막은 이제는 유럽과 남미, 아메리카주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는 말세종들이 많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종들을 이제는 모으는 역사가 돼서 그 선구적인 중에 영적 후손으로 삼아서 한 단체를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얘는 휴거될 종들은 동방과 서방에서 주로 나오게 되는데 이건 14만 4천 명의 변화성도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그것만 하시느냐요? 그렇지 않지요. 6절에서 다음 일을 또 하십니다. 내가 북방에 이르기를 놓으라. 남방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들들을 원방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부터 땅끝에서 오게 하리라. 여기 작가는 동방 서방이 나왔는데 여기는 북방 남방이 나오죠. 성경에서 북방은 공산당 세력을 뜻했습니다. 남방은 남아메리카, 남아프리카를 뜻했는데요.
물론 자본주의를 뜻할 수도 있고 이런 지역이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북방에서는 공산당 지역에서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새 시대에 죽지 않고 갈 백성들이 나오고 저 아프리카에서도 또 죽지 않고 새 시대에 갈 그런 백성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변화성도에서는 동방서방에서 나오고 종족 백성은 남방 북방에서 많이 나올 것을 얘기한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땅끝에서 여기 보면 딸들을 모은다는 말을 했죠. 내 딸들을 땅에서 모은다. 한국에는 특별히 여자분들의 사명자가 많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 사명자의 결합이 중요한 때가 됐는데요. 7절입니다. 무릇 내 이름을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자를 오게 하여 그들 오라 하라. 그들로 내가 지었고 만들었니라. 하나님은 새 시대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이 있다 이 말이죠. 이 창조자들은 실질적으로는 14만 4천 명이 되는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 그랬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멸시천대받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세상을 심판해서 하나님의 뜻인 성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는 것, 아마겟돈에서 승리하는 승리의 반에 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들이죠. 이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런 자들은 하나님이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기도 하고 그들에게는 특별히 하나님이 신창조를 해서 하나님의 죽지 않을 몸으로 변화시키는 역사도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영광으로 해야 창조한 자들이다. 성경이라는 것은 다 자기 입맛에 맞게 갖다 붙인다고 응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성경이라는 것은 시대적인 사명자에게 응하는 것도 있고 일반에게 응하는 것도 있고 대중에게 임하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 사명자도 일반적인 사명자가 있고 특별적인 시대적인 사명자가 있고 하나님 앞에는 여러 가지 도구를 쓰임받지만은 하나님은 구분돼서 하나님은 역사를 하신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독생자의 의로 말미암아 타락한 사람의 몸까지도 다시 신창조를 받을게 하는 역사를 예정을 두고 지금까지는 영혼을 중생시키는 역사를 했지만은 이제는 인간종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다시 세일의 역사의 종들은 이제는 신창조를 주어서 이제는 그 몸으로 괴로움 없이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이런 종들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걸 지금 강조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계속적으로 진행돼서 어떤 역사로 되느냐, 이제 8절 9절로 보시겠습니다. 눈이 있어도 소경요 귀가 있어도 귀머거리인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집하였은들 그들 중에 누가 능히 이 일을 고하며 이전 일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그들로 증인을 세우사 자기 옳음을 나타내어 듣는 자들로 옳다 말하게 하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종들을 통하여 강권적인 역사가 임할 거를 얘기한 겁니다. 지금 이 나라가 참된 진리를 알아보지 못하는 형편에 있는데요.
이거는 시대적인 이러한 시대가 바뀔 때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도 수천 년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메시아가 진짜 나타났을 때는 하나님의 아들을 안 보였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합당하지 않게 삶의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안 보인 겁니다. 재림의 2000년 동안이나 지금 기다리고 있다 하더라도 이 삶이 속화되고 세상의 목적을 두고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고 간절하지 않고 온유하지 않고 겸손하지 않으면 이런 사람들에겐 다 장님이 돼서 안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각성을 받아요. 물질을 좋아하면은 영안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거든요. 세상을 사랑하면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기 때문에 이것이 안 보이는 거거든요. 아무리 살릴 말씀을 전해도 안 보이는 역사가 있을 때 하나님은 증인을 세우겠다 이 말입니다. 이 증인이 누구냐? 43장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라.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로 나를 알고 받으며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내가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이 종들을 통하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천지의 창조주이고 하나님이 천지의 대주재이고 하나님께서 사랑이 무한하신 사랑 자체가신 하나님임을 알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엄중하신 하나님임을 알게 하고 하나님이 놀라운 사랑의 역사도 하시지만은 진노의 심판의 역사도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기 때문에 이런 자들을 뭐라 그런다고요? 나의 증인으로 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잘못된 여호와 증인들은 뭡니까? 세상 민족이 자기들을 미워하니까 자기가 여호와 증인이라는 거죠. 받아야 될 은혜도 모르는 것이고 받아서 할 사명도 모르는 상태에 있는 겁니다. 신창조를 받아서 하나님의 참다운 놀라운 역사를 진정으로 이 시대에 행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와야만 여호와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만큼 복된 일은 세상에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참다운 이 시대에 여호와의 증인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거를 여러분들이 고민해서 하나님의 받아 인정받는 그런 종들로 신창조받는 놀라운 역사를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11절 13절입니다. 나 곧 여호와라. 나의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구하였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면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과연 태초부터 나는 그니 내 손에서 능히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이거는 바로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성경은 누구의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성자의 말씀이 있고 성령의 말씀이 있죠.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사도들의 말도 있고 다 있다 하지만은 절대적인 건 누구겠어요? 성자 하나님인 예수님의 말씀도 절대적이지만 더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이죠. 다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선지서 계시록은 여호와의 말씀이고 율법이 여호와의 말씀인데 이 시대는 특별히 선지자로 통한 말씀이기에 여호와의 말이라는 겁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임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반드시 그대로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에는 구원자가 없다 이 말이죠. 하나님에는 심판 환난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할 자가 없는 겁니다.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세력으로는 이 환난을 피할 수 없는 때 구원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것을 이제 하나님이 무슨 일이냐 그러냐. 그 이제 조금 이따 나오죠. 이제 14절을 먼저 봅니다. 너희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보내어 보는 모든 갈대 사람으로 자기들이 연락하는 배를 타고 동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이때는 바로 뭐냐? 바벨적인 북방 세력을 멸망시킨다 이 말이거든요. 이방은 이방 세력을 멸망시키는데 이방 중에 이방은 북방 세력이고 무신론 공산당 세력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은, 특별히 이 말세복음의 변론을 듣지 않는 자들은 이게 이방이 되는 겁니다. 이 자들은 멸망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말세종 앞에서는 이제는 다 이제 대적을 할 수가 없고 다 환난이면 도망가다가 다 멸망을 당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 일을 하나님이 무슨 일이라 그러느냐? 그게 이제 19절에 나왔는데요. 15절 18절을 먼저 봅니다. 나 여호와 너희 거룩한 자요 이스라엘 창조자요 너희 왕이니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척경을 내고 병과 말과 군대 용사를 이끌어 내어서 그들로 일시에 엎드려져 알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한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지 말라. 이거는 애굽에서 모세를 통하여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역사죠. 그때 제가 어떻게 됐어요? 애굽의 군대와 말탄 자들이 다 멸망을 받아서 홍해에 수장되고 말았죠. 그런 정도의 역사는 아주 약한 역사라 이 말입니다. 이 시대의 역사는 또 말탄 자들을 이제 멸망하게 되는데 말탄 자는 누구라고 했습니까? 인간 종말이 되면 누구든지 네 가지 말 중에 하나는 타게 되어 있습니다. 적마가 있고요. 이제 흰마가 있고, 이제 청황색 말이 있고 검은 말이 있다 그랬죠. 누구든지 이 네 말을 중에 하나 타는데 이게 백마 탄 자에는 다 멸망의 대상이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아시는 역사거든요. 이런 일을 하는 역사가 세상을 심판해서 택한 자들과 변론에 순종한 자들을 구원하는 역사를 여기는 뭐라 그랬느냐. 요게 이제 19절에 나와 있는 겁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이 내가 광야에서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시랑과 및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나의 택한 자로 마시게 할 것임이라. 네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했느냐? 새 일을 행하신다 그랬죠? 42장 9절에서는 이제는 새 일을 구하는 역사가 있다 그래서 제가 말세 역사, 심판과 새시대 역사, 죽지 않고 새시대 가는 역사, 죽지 않고 재림을 영접하는 말세 복음을 알려주는 역사를 진행했다 그랬죠? 43장부터는 신창조를 받은 종들이 나오면은 새 일을 행하는 역사가 나는 겁니다. 새 일을 행하는 역사는 뭐를 뜻했느냐? 세상을 심판해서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눈물 고통 재앙 없는 복된 땅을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주는 천년왕국 평화왕국을 이루는 역사를 새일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 말씀대로 하나님은 모든 일을 진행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여기 뭐라 했습니까? 자기가 찬송을 받는다 그랬죠? 그거는 바로 제가 늘상 강조하는 새 노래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새 노래가 왕권 받은 종들의 노래고 승리의 개가이기 때문에 이 새 노래를 불러서 상달된다면 이 사람은 복받은 자가 되거든요. 예, 뭐 말씀도 마찬가지고 새 노래도 마찬가지만은 뭐 음정이 맞고 뭐 깨꾸리 같은 목소리가 되고 거룩한 척 한다해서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중심과 사상이 이게 맞아야 하나님이 이걸 상달하고 진리 앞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는 것이고, 이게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부르는 자들에게 응답이 내리는 것이지, 이걸 뭐 깨꾸리 같은 목사로 일류대학교 음악대학교 나왔다 상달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상과 양심과 생활이 인격이 맞아 들어가야 하나님이 그 새노래를 듣고 응답을 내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꾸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사상과 양심과 생활을 자꾸 고쳐나가야 돼요. 그 방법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방법이거든요. 공연히 교만해갖고 남만 정죄하고 자기의 부족을 모르는 것은 은혜를 받았다고 볼 수 없는 겁니다. 은혜라는 것은 내 부족을 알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힘입을 쓰는 자가 은혜를 받은 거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인격 장성으로 삼을 때가 온 겁니다. 이것을 이제 새일이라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새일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종을주 하나님께서 저주받은 이 땅을 다시 복된 땅으로 거룩한 땅으로 새로운 시대를 이루어 놓는 동시에 사람의 몸까지 완전히 새로 지어서 죽음 없고 눈물 없는 시대를 이루는 역사를 가르치는 것이 이게 새일의 역사입니다. 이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자를 위하여 하나님이 행해주는 놀라운 역사인데 이거를 여호와의 새일이다, 성부 역사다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인간 종말의 역사는 여호와의 새일 역사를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삼전에 들어갈 날이 아주 가까운데 그날이 바로 새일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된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런 역사가 인간 종말에 되어질 역사라는 걸 여기 강조를 한 겁니다. 22절 24절입니다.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너는 나를 괴로워하였으며 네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고 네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나는 예물로 내 너를 수고롭게 아니하고 유향으로 내 너를 괴롭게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게 아니하고 네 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느니라. 이 말씀은 뭘 뜻했겠어요?
우리가 그러면 잘난 것이 있어서 하나님이 이런 복락을 누리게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도 모르고 주님도 알지 못하고 그랬었지만은 하나님이 알게 하고 깨닫게 해서 하나님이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을 만들고 새로운 지도자를 삼아서 세세왕권의 축복을 주고자 하는 역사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강권적인 역사로 긍휼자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진행된다 이 말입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2000년 동안 예수님을 통하여 천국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중생받아서 천국 시민권이 되어진 이때 이제는 천국 시민권을 받은 자들에게 세세왕권의 축복을 받을 자가 누구냐? 그 자들을 길러내는 때가 지금이기 때문에 마귀까지도 왕권 받은 종을 길러내는 도구로 사용되는 거거든요. 마귀도 나쁘기만 한 게 아니고 이 폭발적에는 건설적인 방법으로 마귀도 쓰는 거거든요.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는 도구로 쓰는 것도 마귀입니다. 마귀가 악한 마귀의 도구가 된 것은 이게 불행한 일이지만은 이제 마귀 도구를 잘 이제 그 미혹받지 않고 승리하게 되면 이러한 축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실천의 열매로 나타나는 때가 이게 인간 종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진리 앞에서 잘 받아들여야 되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 종말에는 말씀의 빛만이 하느님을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성경 본문을 햇빛같이 밝혀서 석연치 않은 부분이 이제는 마귀의 흑암은 자동적으로 물러가는 것이고 마귀는 자동적으로 소멸되는 역사가 오는 거거든요. 거기를 이제 25절에 보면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몸으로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자범죄를 해결받아서 영원받는 그러한 시대가 있었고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 원죄까지도 다 기억하지 않고 다 소멸시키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 종말에는 원죄와 자범죄를 다 소멸시키는 때가 오는데요. 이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원죄가 소멸됩니까? 원죄는 변론 말씀을 듣고 회개해서 하나님 간절하게 부르짖고 상달되는 호소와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원죄까지도 기억지 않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성경 2장 1절에도 보면 너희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를 살린다 그랬죠. 지금은 이제 허물로 자범죄만 해결하는 시대가 2000 동안 왔지만은 이제는 원죄까지 해결하시는 이런 시대가 왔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죄가를 제하는 일인데 이게 이제 영적 원리로 두 단계가 있습니다. 이 단계가 곧 시행될 때가 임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뭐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스가랴 3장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을 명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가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움을 입히리라 하시기요. 이거는 성구적인 종이 먼저 죄가를 받고 아름다운 옷 입힌 거는 신부 자격을 인증한 거거든요. 신부 자격은 왕권을 뜻했습니다. 세계 통일의 왕권 받은 종이 먼저 나오면 이 종의 변론을 듣고 순종하면은 이제 3장 9절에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대중적인 역사가 나타날 걸 얘기한 거거든요. 그게 이제 3장 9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영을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를 하루에 지으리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호소하고 변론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한 일을 다하기 위해서 변론하여 순종하고 회개하는 역사가 있고 새를 부르는 역사가 있으면은 하루아침에 원죄를 소멸시키는 때가 오거든요. 이게 14만 4천 명의 변화성도가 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 외에는 변화성도가 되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이걸 이제 했는데 이래교에서 하나님이 뭘 한다고요? 그래서 변론해야 되는 겁니다. 26절입니다. 너는 나로 기억이 나게 하고 서로 변론하자. 너는 내 의를 말하여 의를 나타내라. 서로 변론하자 그랬죠? 이거는 하나님이 2500년 내지 2700년 전에 쓰였던 모든 선지서 계시록을 다 이 시대에 맞게 하나님의 뜻대로 변론하는 역사로만이 이거는 죄를 알게 되고 선을 알게 되고 악을 알게 되고 부정과 불의를 알게 되고 이게 다 알게 되거든요. 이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자로 의로운 자로 정한 자로 이게 택함을 받아서 죄사함을 받음으로 이게 복받는 길이 열리는 역사거든요. 이게 바로 동방 역사고 이게 세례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변론권세를 받은 종이 나와야 되는데 세인 권세 받고 변론권세를 받아서 변론하면 여러분에게 변화가 오는 역사가 진행되는 겁니다. 신창조 역사가 진행되고 완전 개조 역사가 진행되고 죄의 소멸이 시작되고 피까지 정결되는 역사가 오고 완전 개조 역사가 돼서 마귀의 질이 불려가는 역사가 오는 것이 이게 하나님 앞에 이 시대에 은혜 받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홍연이 관념적인 신앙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사랑이라는 말만 가지고 있으면 그 신앙 갖고는 재림의 주를 영접하지 못한다는 것이 이게 절대 진리거든요. 여러분들이 각성받고 이제는 신앙의 정통을 찾을 것이 아니라 신앙의 정도를 찾을 때가 이제 온 겁니다. 재림주를 영접하는 방법은 이 변론권세를 받은 종 앞에 이제는 변론을 듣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요거를 이제 강조한 것이 몇 군데가 있는데요. 두 절만 소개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라도 눈같이 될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이사 2장 18절에 있습니다. 그래서 원죄 자범자가 해결받을 망은 이 변론을 듣고 해결하는 방법이라는 걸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이사 3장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변론에 일어나시는데 백성들 심판하시려고 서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는 역사는 변론하러 일어나신데 변론하는 자가 나오면 심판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걸 마지막으로 온 세상에 크게 알리는 역사가 미가서 6장 1절 2절에 쟁론과 변론인데 이게 크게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겁니다. 이게 계시록 10장 2절 3절에 오른발은 땅을 밟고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을 땅을 밟는 역사가 바로 크게 외쳐서 전세계 알리는 역사거든요. 그래서 전세계 알리는 역사는 지금 이 시대에 유튜브나 인터넷 아니면 불가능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알리는 역사거든요. 이 순종하는 방법밖에는 없다는 걸 얘기해서 여기 변론하자 이렇게 말씀한 거거든요. 27절 28절입니다.
네 시조가 범죄했고 너희 교사들이 나를 패역하나니 그러므로 내가 성스러운 들을 욕을 보게 하며 야곱으로 저주를 입게 하며 이스라엘로 비방거리 되게 하리라. 여기에 보면 하나님을 이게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뭘 했다는 겁니까? 많은 범죄를 했다는 겁니다. 성소의 어린이라고 했죠? 이게 에스겔서 9장 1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이 성소부터 심판하는데 늙은 자들부터 심판하라 했거든요. 장로들부터 심판하라 했거든요. 거기서 말하는 장로는 누굽니까? 이 시대의 목회자들이 되는 겁니다. 목회자들이 심판도 먼저 받는 거고 엄중한 법을 또 먼저 적용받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참으로 겸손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으로 이제는 온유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힘입을 수 있는 이러한 충성한 일을 나기를 소원하는 이런 중심 인정받는 이런 종이 되어야 말세에 복을 받게 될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기서는 이사야 42장 9절에 새를 구하는 일이 있고 10절에서 이제 새를 부르는 일이 있었다 그랬는데 이제 13절에서 말세종 어떻게 들었으냐, 새를 행하는 일을 이제 하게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 43장 이제 19절에는 이제는 뭐라 그랬어요? 이제 새 일을 행하는 역사다 그랬죠. 세상을 심판해서 새 시대를 이루는 역사가 이게 새 일을 행하는 역사인데 이런 성무정인들이 나와서 두 증인 권세가 떨어지면 전삼대문에 들어가게 되면 하면 놀라운 역사가